녹화 시작했어. 음. 안녕하세요, 기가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진행해볼 맵은 저주받은 아파트. 어? 뭐 괜찮겠지? 네, 진행 중인데. 어? 불안한데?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안 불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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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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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 소바님. 안녕하세요. 어, 뭐, 뭐야, 이게. 저기? 됐다. 아! 미니맵 괜히 깔았어. 렉 쩔어! 아, 어? 응? 어. 어. 스폰 포인트 왜 이래? 쩐다. 잠깐만, 날아야 돼. 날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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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꺼. 됐다. 뭐지? 응? 저주받은 아파트라며. 왜 이래? 잠깐만, 스폰 포인트가 어디야? Spawn point가, spawn point, spawn, spawn point가 어디지? 도저히 모르겠다. 포기. 킬. 아하. 어? What? What? 아나. 어? 어? 나보고 어쩌라고. 어, 여기구나. 게임 플레이 설명. 피씨 조준 불가능. 블럭 맘대로 부시지 말고 스마트 무빙. 아이, 나쁜 놈. 어, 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너무하잖아. 알았어요. 진행할게요. 잠깐만요. 이게 녹화창이, 아, 안 옮겨져. 아! 됐어요. 됐을걸요. 됐, 됐다. 아이씨. 아, 뭐야. 자꾸. 아, 짱나. 됐다. 됐어요. 됐다. 응? 갑시다. 응? 오피. <clears throat> 안녕. 삼십 년 미친놈. <laughs> 삼십 년 썩었대. 슈만, 그 고래. 됐다. 그러면 시험이군. 오, 짱이다. And I wonder. 어, 음, 음. 브금 고! 아! 아! 소리! 아! 잠깐만! 자, 갑시다! 아! 슈만, 오호! 자! 어, 오, 고맙다. 당연하지! 저주만 하는데! 어, 들어왔다! 빨리 와!
로그인을 주지.
해골? 어. 전사의 유골. 야!
어,
정신 차려! 이놈아.
어디야?
어이. 말 안 하는데? 잠깐만. 너무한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너무하잖아, 이거!
이게 안 좋아? 이게 없어.
짠! 안 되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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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무기 없이 어떻게 이기라고?
오, 이게 풀포션이구만, 이게. 어?
엄마, 나 무기도 없는데 어떻게 이겨?
아! 아!
어?
라라라라라.
나 무기도 없는데 어떻게 이기지?
어! 어! 너무하잖아, 이거.
어떻게 이겨, 무기 없이?
모르지, 나야. 잠깐만, 클럽스텝 노래가 이렇게 끔찍했어?
왜 먹을 거 있는데?
클럽스텝 노래가 이렇게 끔찍했어? 잠깐만! 잠깐만! 나의 클럽스텝은 이렇게 끔찍하지 않아. 어? 내가 클럽스텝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왜?
노, 노래가 똥이야. 노, 노, 노래가 똥이야. 어? 똥이라고, 똥! 응가! 야, 야, 야. 어, 하나, 둘. 음, 음. 버그 신고.
아, 어록이 들어와 있어, 여기 안. 야, 너 어묵 주제 뭐 하는 짓이야? 으어. 어묵이나 죽였어.
아니야, 아니야, 도구 설정, 디자인 설정.
영아, 어묵이나 죽였어.
어록.
어묵.
음, 쳐지는데? 이 층. 그지? 어!
어묵들을 상대할게.
어묵! 사라져! 어묵! 어묵, 어. 자, 평화로.
왜 데미지 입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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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야. 가자! 간다! 어, 부금만 좋아, 아주. 어, 사라져. 잠깐만, 너무하잖아, 이거. 방어구도 안 주고 어떻게 싸워!
음. 정말? 어, 망했네. 자, 그러면 뒤졌어.
나 무기를 가지고 왔어. 버그 써서 꺼낸 거 아니야, 이거. 어디서 얻었냐면
일로와!
특별한 곳에서 얻었어.
아,
다이아다.
거기서 절대 나오지 마. 알았어? 안 망했어. 망하지 않았다고. 내가 가뒀어. 가, 이런 쓰레기 같은.
계속 부활하는 거.
자, 여기에 하나, 둘, 어, 가위?
이건 들어가라.
어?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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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 안 돼! 이거 진짜. 제가 뭐라고? 상자에 있는 가위로 양털을 캐서. 미친, 미쳤나봐. 미친, 미친, 어디야? 이 아파트는 저주받았어! 어, 찾았다. 어. 잠깐만. 아, 이거 방, 장비가 필요하겠네. 아, 아, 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안 돼, 내 거야. 뭐가 이래. 자, 에! 죽었어, 이제 다. 또 있지, 자, 자, 저놈들을 이제 쳐 죽여버리러 가자. 아, 방어. 아니지. 이거야. 다 죽었어! 약골들, 죽어라! 으아!
잠깐만 얘들아, 스폰 포인트는 해야지. 죽어 이제! 다 죽어! 계속 죽어, 다 죽어. 그냥 다 죽어버려. 야! 아, 이놈들아, 내가 너희들을 다 죽여버릴 거야. 아! 어, 잠깐만, 너무하잖아 이건. 살려줘요. 아! 어. 너무해. 잠깐만, 좀 작작해. 작작.
아, 오래곤 좀비라는 못난이가 날 쫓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대체 왜 점프맵을 만들어 놓은 거지? 이해가 안 되네. 엇, 엇. 랄라. 휴, 겨우 올라왔네. 엇, 엇. 벽에 붙어있는 상자 안에 있는 사다리를 찾으시오. 문법을 이사, 이렇게, 이렇게 해. 어, 벽, 벽, 어. 어, 사다리. 어. What? 제발. 아. 먹을 때까지 이 짓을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지? 아! 일로와. 어. 어, 어, 음. 헐? 헐? 어, 강철 주먹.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저긴 뭐야? 어? 금방 먹으면 되네. 모르겠다. 아하. 여긴가? 어? 아! 어.
왜 거길 티엔티로 폭파하려고 그래?
끝이야!
아! 왜?
이, 이거 다 못 올라가, 봐봐. 다 못 올라가, 이거. 아니다! 엔딩은 봐야지. 내가 이걸 부셔버리는 엔딩을. 와, 미친. 하, 너무했다, 진짜. 이제 여기 오면 뭐야, 이제, 어? 다 했더니, 이제. 응? 뭐. 다 깼더니, 유저를 뜨면서, 이, 이런 부르야! 자, 끝이야. 넌, 이제 끝이야! 다 부셔버릴 거야. 어! 전부 다 부셔버릴 거야. 이런 맵인 줄은 몰랐어. 내가 아무리 못됐어도 니네보단 착해! 아! 하고,
뭐야, 나무로 된 거 전부 다 되네?
조용히 해. 뭐가 몰랐냐? 자, 좀비. 넌 이제 끝이야.
드릴게!
나를 때리더니 너를 이젠 내가 널 때려주지. 이 탈출맵은 사라져야만 마땅하다. 아, 아. 와. 헐, 어묵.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잘 가. 또 가야지, 이제. 어. 자! 재밌게 보셨나요? 뭐, 재미, 재미없었을 텐데. 뭐, 어쨌든, The end! Bye. Bye. 안녕.